아, 귀찮아. 자, 하나, 둘, 셋. 아, 갑시다.
아침부터 요란스런 은희.
아, 날이 많이 춥습니다. 자, 오늘은 CEO 로그. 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CEO 로그 송은입니다. 제가 손이 없어가지고
대충 땡땡이들 hi라는 뜻.
제가 이제 인생의 후반전에 대한 준비 이런 거 얘기 이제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자고로 눈이 밝아야 맑은 것들을 보고 좋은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안경을 맞추러 갑니다. 제가 첫 번째 돋보기를 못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두 번째 돋보기를 맞추러 온 겁니다. 안경을 이제 맞춰 다니던 곳이 있었는데 양희은 선생님을 만났더니 너 안경 어디서 하니? 여기 가서 해라. 아주 싸고 잘 맞춰. 하길래 예.
데뷔 30년이지만 늘 한결같은 성대모사다.
그래서 오늘 야간 운전을 위한 보안경과 더 잘 보기 위한 돋보기를 맞추러 갑니다. 가시죠.
이곳은 은희의 단골 안경점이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여기 전화 미리 드렸었는데 그럼 촬영 좀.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안경 예쁜 게 참 많다. 예쁜 안경들이 참 많죠.
남자친구도 저렇게 바라보기 힘든데 안경을 참 좋아하나 보다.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경?
안경을 선택하는 기준이 있으신가요?
옷도 입어봐야 알듯이 안경도 많이 껴보고 똑같은 안경이라도 그냥 눈에 착 감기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골라볼게요. 내가 어울릴 것 같은 것과 안 어울릴 것 같은 걸 딱 정해드릴게.
안경 전문가 납셨다.
이런 건 생각보다 나한테 안 어울려요. 요런 테. 요런 테는 묘하게 또 안 어울리는 테야. 어색하죠?
네.
약간.
답정너.
그런데 봐봐요. 같은 네모래도 요런 건 또 괜찮다고. 요런 거. 볼게요. 이건 또 다르죠?
이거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건 스타일리시하죠?
네.
신났다.
또 네모난 것 같은데 얘랑 얘랑 똑같은 것 같죠? 얘보단 얘가 잘 어울릴 거예요. 볼게요. 아까 게 더 낫죠?
강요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딱 걸렸다.
안녕하세요.
딱 좋은 타이밍에 등장한 사장님.
저 또 안경 맞추러 왔어요. 검사하고.
그동안 시력이 좀 떨어진 것 같다.
어디 앉아요? 여기요?
숫자 한번 읽어볼게요.
4, 3, 6, 3, 8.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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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정 시력은 1.0까지 잘 나오시고 전보다는 한 도수 정도 떨어지긴 하셨어요.
네. 아, 그래요?
어쩐지 안 보이더라니. 그새 눈이 더 늙었나 보다.
안경 한번 써보실게요.
네.
쓰시고 바깥에 보시고 한번 걸어볼게요.
눈에 잘 맞는지 확인을 해보기로 한다. 꽤나 꼼꼼하게 확인하는 은희.
많이 걸어봐야 돼요. 그래야 안 피곤한지. 그냥 즉각적으로 잘 보인다고 이거 좋아요 하면 어지러워. 걸어보고 멀리 보고 해서 어지러우면 말해야 되거든요.
진짜 대단한 안경 전문가 납셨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네네네네.
쓰시고 그대로 앉아보실게요.
네.
작은 글씨들 볼 때 몇 번 글씨 정도까지 편안하세요?
다 안 편하대요.
그쵸. <laughs> 잠깐만요.
방금까진 괜찮다더니 한 입으로 두말하고 앉아있다.
읽히긴 하는데 편하진 않아요.
한마디로 개 어이없는 상황.
눈 한번 감아보시고 몇 번까지 괜찮으세요?
1번, 2번까지도 괜찮네요.
2번까지는 편안하세요.
네네네네.
너무 다가와 보이지 않으시고 그렇지 않으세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다행히 다시 맞춘 렌즈가 딱 맞는 모양이다.
보실 때 부담 없으신지 확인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봐드릴게요.
네.
네, 일어나셔도 되세요.
네. 선생님.
이제 안경테를 맞출 차례.
네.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좀 잘 어울리셔서 조금 모아놨거든요.
네네.
작은 분들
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바로 착용해본다.
아, 이런 거 참 정말 돋보기다. 내가 눈이 작은데 내 눈보다 약간 작은 느낌?
아무 말이나 하는 걸 보니 맘에 안 드는 모양이다.
어떤 게 나아요?
첫 번째 게.
첫 번째 거?
은희는 이 안경이 마음에 쏙 든다.
아니면 요런 거? 이거 맨날 쓰고 있는 안경 같아.
은희는 이 안경이 마음에 쏙 든다.
이거 좀 사람이 딱딱해 보이니까.
은희는 이 안경이 마음에 쏙 든다.
어때요? 어때? <laughs> 어떻게 했는지 알아? 빨리 끝내려고.
눈치 없기로 소문난 박PD가 오늘은 꽤 눈치가 빠르다.
<laughs> 너무 영혼 없이. <laughs> 그럼 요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로 봐드릴게요.
네네.
답정너 송은이.
또 이게 시간이 한 20분 걸리거든요. 그 기간에 또 이렇게 둘러보면서 또 안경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곳저곳 열심히 구경하는 은희. 그때 은희의 시선을 사로잡은 무언가. 바로 오락기다. 작은 손에 주름이 참 많다.
이거 해볼게. 스트라이더.
오락기는 못 참지.
스타트. 됐다. 이게 뭐야? 아무거나 넣어줘.
이게 뭔 개소린가 싶은 은희.
생명. 어? 눌렀는데? 왜 안 돼? 아니, 나 여기 할 거라고. 이거 왜 체크? 됐다, 됐다. 꾹 눌러야 되는구나. 하나 찾았대. 여기. 안녕. 안경 맞추러 왔니?
아니요, 아까 맞췄는데 사진 찍고 싶어서 왔어요.
나랑? 아, 진짜? 그럼 나 이거 하고 해도 돼? 5개 맞춰야 되거든.
오랜만에 초등학생 팬을 만난 은희.
너도 해볼래, 옆에서? 안 해볼래?
신이 난 나머지 너무 앞서 나가버렸다.
근데 이거 되게 꾹 눌러야 된다?
민망함에 괜한 몸짓으로 시선을 돌려본다.
기계가 많이 꽂았어. 아, 꽂았어, 진짜.
많이 민망한 모양.
아, 끝났어. 나 한 번만 다시 해볼게. 꾹! 꾹! 아, 됐다. 아.
필사적으로 눈길을 피하는 지천명 은희와 그런 은희를 묵묵히 기다리는 초등학생.
에이, 이거 하나 더 찾아야 돼, 하나 더. 됐다. 이제 찍어줄게. 너 스테이지 2가 시작됐어. 나 한 번만 다시 해볼게.
어머니가 밖에서 기다리시.
어머니가 기다리셔?
네, 밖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아, 밖에서? 그럼 빨리.
보다 못한 PD가 은희를 말려본다.
내가 눌러줄게. 내가 누르면 어때? 이렇게 해서 내가 눌러도 돼? 엄마도 오라 그래. 같이 찍어. 엄마는 날 별로 안 좋아하시나?
이제 그만 집에 가야 할 시간인가 보다.
새해 복 많이 받아. 안녕.
한참 동안 은희는 오락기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여기.
드디어 완성된 은희의 돋보기.
네. 아우, 너무 잘 보여요. 너무 잘 보입니다. 다 보여요. 선명하게 1번까지. 네네. 아, 이제 올해는 책 좀 읽어야지.
아, 돋보기 때문에 못 읽겠어요.
돋보기가 없어서 책을 못 읽었네. 아, 근데 올해는 좀 읽을게요. 네.
놀라운 점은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다는 것이다.
선생님, 그러면 계산 아예 하고 갈게요. 카카오페이 결제도 돼요? 제가 카드를 안 갖고 왔네, 생각해보니까. 제로페이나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가능해요.
아, 제로페이. 그럼 제로페이로 Face ID도 해야 돼. 어? 얼굴이 인식이 안 된대.
마스크 쓰고.
아.
오늘 정말 가지가지한다.
됐다. 결제가 됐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하나만.
그러세요.
이럴 때 보면 연예인이 맞긴 한가 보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해서 잘 만들어 드릴게요.
네. 네, 네. 그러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갑시다. 아이고. 뭐 좀 먹으러 가야겠네. 여기 낙지 한 마리 수제비집 맛있는 데 있는데. 바로 뒤에. 그만 찍을까?
네.